자, 12 루트 12는 2로 쪼개볼 거야. 2, 6, 12, 2, 3은 6. 그러면 2가 2개. 2가 2개라는 것은 2 루트 3으로 끄집어낼 수 있다는 얘기인 거고요. 그 다음에 루트 3, 루트 3으로 우리가 계산할 수 있다. 그러면 얘는 3이고요. 2 곱하기 3이 6분의 루트 3으로 계산이 가능하다 이 얘기예요. 자, 그 다음에 20. 20도 마찬가지로 쪼갤 거예요. 루트 20. 아, 이거 쪼개봅시다. 이렇게. 20, 20, 2, 5. 그러면 2 루트 이 짝짝꿍이 되는 건 한 세트로 가지고 나올 수 있어요. 2 루트 5가 된다. 그러면 루트 5만 곱해주면 된다 이 얘기인 거죠. 그럼 2 곱하기 5니까 10분의 루트 5로 우리가 계산할 수 있다 이 얘기예요. 자, 27도 3, 9, 27, 3, 3은 9, 3 루트 3으로 마이너스 3 루트 3분의 1인 거고요. 루트 3, 루트 3만 가지고 오면 3이고요. 9분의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8 같은 경우는 2 루트 2예요. 웬만한 건 조금 더 외워주면 편해요. 루트 2, 루트 2. 자, 2 곱하기 2니까 4분의 4 루트 2가 되고 찍찍 약분이라서 루트 2로 우리가 계산할 수 있다 이 얘기예요. 자, 18은 쪼개봅시다. 2, 9, 18, 3, 3. 자, 3 루트 2로 우리가 계산할 수 있어요. 짝짝꿍은 한 세트로. 그럼 루트 2만 위아래로 곱해주면 얘는 2, 3, 2, 6, 6, 2 루트 2가 되고 약분되니까 얼마? 3분의 루트 2로 계산할 수 있다 이 얘기인 거죠. 자, 그 다음에 자, 45도 끄집어낼 수 있는지 볼 거예요. 근데 끄집어낼 수 있죠? 9, 45, 3, 3, 1은 3, 3, 5, 15, 3, 5, 15, 3 루트 5로 끄집어낼 수 있다. 마이너스 3 루트 5분의 3, 루트 5, 루트 5. 그러면 얘는 5가 되고요. 5, 3, 15, 마이너스 3 루트 5. 약분이 또 되네요. 그렇죠? 마이너스 5분의 루트 5가 된다 이 얘기죠. 자, 48은요? 48은 뭘로 끄집어낼 수 있나? 2, 2는 4, 2, 4, 8, 2는 2, 2는 4, 2, 6, 12, 2, 3은 6. 짝짝꿍, 짝짝꿍, 4 루트 3. 4 루트 3분의 루트 5, 루트 3, 루트 3, 찍 3, 4, 3, 12분의 루트 15가 된다 이 얘기인 거죠.
됐나요? 자, 그 다음에 자, 54도 쪼개보겠습니다. 54. 2, 2는 4, 2, 7에 14, 3, 9, 27, 3, 3은 9, 3 루트 6. 자, 3 루트 6분의 루트 7, 루트 6, 루트 6. 자, 6, 6, 3, 18분의 6, 7에 42. 42 끄집어 볼까요? 2는 4, 2는 2, 3, 7에 26. 못 끄집어내네. 제곱수가 없네. 그러면 그대로 가져가면 됩니다. 자, 끄집어낼 수 있으면 끄집어내서 약분해 주셔야 돼요. 자, 24. 2는 2, 2는 4, 2, 6, 12, 2 루트 6, 2 루트 6분의 8 루트 5, 루트 6, 루트 6, 6, 6, 2, 12, 8 루트 6, 5, 30. 30, 30 안 되나? 응. 자, 그러면 4, 3, 12, 4, 2, 8, 루트 30. 됐죠? 자, 25번에 자, 32도 끄집어낼 수 있는지 봐야 돼요. 32. 2 1은 2, 2, 6, 12, 2, 8에 16, 2, 4, 8, 2, 2는 4, 짝짝꿍, 짝짝꿍, 4 루트 2. 4 루트 2분의 3 루트 7 마이너스 루트 2, 루트 2, 찍 2, 4, 2, 8, 마이너스 8분의 3 루트 14. 약분이 안 되죠? 자, 그 다음에 26번. 자, 루트는 루트끼리 이제 약분을 할 거예요. 자, 7로 약분이 가능하죠? 7, 3, 21, 7, 2, 14. 그럼 밑에는 루트 3분의 위에는 자연수의 루트. 그 다음 유리화. 그러면 얘는 3이 되고요. 3 루트 6이 돼서 약분이 돼서 루트 6으로 계산할 수 있다 이 얘기예요. 이해돼요? 자, 그 다음에 얘는요. 실질적으로 루트 90분의 15라고 보면 돼. 그럼 약분하면 얘 몇 분의 몇이에요? 자, 그러면 이렇게 갑시다. 90을 쪼갤 수 있나? 자, 90을 쪼개봅시다. 3, 30, 3, 10. 오케이. 3 루트 10분의 루트 15. 이렇게 가도 되겠죠? 10, 10. 그러면 10 곱하니까 즉 30분의 루트 150. 150도 쪼갤 수 있을 것 같은데 3, 5, 15, 5, 10, 2, 5, 5 루트 6, 5 루트 6, 30. 그럼 약분돼서 6분의 루트 6이 된다 이 얘기인 거죠.
자, 다음 거. 자, 같은 루트면 한 세트로 루트 안에 다 싹 다 집어넣어도 돼요. 루트 6 곱하기 20분의 3 곱하기 2 찍찍 10. 2, 3, 5, 6, 2, 5, 10. 그러면 루트 5분의 3, 3, 5, 9. 자, 이렇게도 되고요. 루트 5분의 루트 9랑 동일한 거예요, 얘랑. 그럼 유리화 루트 5, 루트 5. 그럼 밑에는 5분의 루트 5, 9, 45. 45도 끄집어낼 수 있죠? 3루트 5가 되나? 그치? 자, 5분의 3루트 5로 끄집어낼 수 있다는 얘기인 거예요. 45 쪼개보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자, 얘도 아예 루트 안에다 다 집어넣어 봅시다. 루트 7분의 75 곱하기 역수 3분의 1 곱하기 5분의 1. 5, 1은 5, 5, 25. 그러면 3, 7에 21 루트 15. 루트 21 루트 21. 그러면 21분의 21 곱하기 15. 와우, 숫자가 크네. 약분이 안 되었었나? 아, 약분이 됐네, 여기. 그치? 5. 잠깐만요. 그러면 루트 7분의 루트 5가 돼서 루트 7, 루트 7. 그러면 7분의 루트 7, 5, 35. 이렇게 된다는 얘기인 거죠. 되나요? 다음. 자, 얘도 아예 집어넣어 버리자. 자, 30 곱하기 63분의 1 곱하기 5분의 1. 6. 2, 3은 6. 아, 3, 3으로 갈까? 3, 2, 6. 3, 1은 3, 3, 2, 6, 6. 즉, 루트 안에 6분의 1인 거고요. 실질적으로 루트 6분의 루트 1 같은 얘기인 거죠. 루트 6, 루트 6. 그러면 6분의 루트 6이라는 얘기인 거죠. 응? 잠깐만, 뭔가 틀려졌다. 다시 한번 갈게요. 잠깐 미안해요. 자, 루트 30 곱하기 루트 63분의 1 곱하기 루트 5분의 1. 6. 2, 3은 6. 아, 3, 3, 2, 6. 3, 2, 6. 3, 1은 3. 21이구나. 그럼 루트 21분의 루트 2가 된다는 얘기인 거네. 루트 21, 루트 21. 그러면 21분의 루트 42가 된다는 얘기인 건데 42가 끄집어낼 수가 없어요. 이렇게 된다 얘기예요.
자, 그 다음에 자, 얘도 루트 4분의 3 곱하기 루트 5, 15분의 1 곱하기 루트 2 이렇게 약분하면 2가 되고요. 될 수가 없네. 루트 30분의 루트 3, 루트 30, 루트 30 약분하면 30분의 루트 90. 90을 쪼갤 수가 있나? 90을? 약분이 또 되는데, 그치? 여기 되네. 5. 그죠? 그러면 루트 10분의 1인데 루트 10, 루트 10. 그럼 밑에는 10분의 루트 10으로 계산할 수 있다는 얘기인 거죠. 약분 아까 하나 내네. 됐죠? 자, 여기에서 약분 되죠? 3. 거꾸로 뒤집어서 할까? 또 될 수 있는 애들이 누가 있나요? 없나? 그치? 위아래 있는 애들은 없죠? 그럼 밑에는 루트 5가 될 것이고 위에는 3, 2, 6, 75, 5 루트 70, 6, 2, 12, 72가 되나요? 72를 끄집어낼 수 없나? 72. 2, 3은 6, 2, 6, 12, 3, 1은 3, 3, 2, 6, 3, 4, 12, 2, 2는 4. 6 루트 2로 바꿀 수 있는데 얘랑 곱해준다는 얘기인 거야. 그러면 6, 5, 30 루트 2분의 루트 5. 루트 5, 루트 5. 밑에 5가 되고요. 약분되니까 6. 6 루트 10이라는 얘기인 거죠. 됐나요? 자, 6 루트 10으로 우리가 계산할 수 있다 얘기예요. 자, 그 다음에 33번. 마이너스 루트 60 곱하기 루트 8 루트 3 곱하기 루트 72분의 루트 10. 3, 2, 6, 3, 4, 12. 2, 5, 10, 2, 1은 2, 2는 4. 5. 또 될 수 있는 애가 없죠? 루트 5가 아니라 루트 8분의 제곱수가 돼서 5가 되네. 마이너스 루트 8, 루트 8. 8분의 마이너스 5 루트 8.
근데 얘 지금 8은 우리가 쪼갤 수 있죠? 2, 4, 8, 2, 2는 4, 2 루트 4로. 그쵸? 자, 그러면 2 루트 4라고 하니까 2를 여기다 곱하는 거예요. 마이너스 2 곱하니까 10 루트 2분의 8. 찍찍 2, 4, 8, 2, 5, 10 루트 2. 이렇게 된다 이 얘기인 거죠. 마이너스, 선생님 글씨 잘 안 보이나? 마이너스 4분의 5 루트 2로 계산할 수 있다 이 얘기예요. 정리돼요? 좋아요. 다음. 자, 마이너스 루트 2분의 1 곱하기 마이너스 2분의 루트 5분의 루트 3 곱하기 마이너스 루트 6분의 4. 찍찍 2. 찍찍 2. 아, 그럼 얘하고 얘하고는 지금 자연수죠? 얘하고 얘하고 한 세트로 이렇게 지울 수 있다는 얘기인 거죠. 그럼 마이너스 루트 5분의 1이 돼서요. 루트 5, 루트 5 하면 밑에는 마이너스 5분의 루트 5로 계산할 수 있다 얘기인 거죠.